윈스 아니면은 디바 할 것 같긴 한데.
볼 할 수도. 볼도 해.
라마 같은 거 할 수도 있지 않아요?
볼은 안 할 것 같은데.
이맵 라마 시그마 괜찮은데 일거점 쓸 때.
시그마도 하나? 시그마는 몰라.
그러니까 나 시그마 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라마는 했어.
타코님 시그, 시그마는 하, 하시긴 했어요.
라마.
그래?
제 기억상 한 번 봤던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일단
나 오늘, 나,
시그마인가?
그러면 들어갈까? 일단 일단 한번 들어가고 만약에 안 되면 바꾸자.
나 오늘, 나 오늘 자랑할 거 있어.
뭐 뭐임?
키리코 무기상.
아니 이제?
궁금하지 않아.
그래서 키리코를
아니 이제?
죄송.
골랐군요.
아니 이제?
나 이제 사, 나, 아, 나 이제 오십억 모여가지고.
아 나는 첫날
봐봐봐봐봐.
아, 설마
첫날.
근데 아직 꺼, 아직 꺼드럭
사렘 아닌 거예요?
어디 보자.
없어. 나 일 렙이야, 일 렙.
아 꺼더러기 없으면 안 되지.
<laughs> 아, 꺼드럽게
아,
아
없으면서 아
꺼드럭이 없는데 무슨.
<laughs>
아,
진짜 아쉽다 아쉬워.
F죠?
아쉽다고.
아니, 이 아저씨 뭐야, 이거.
무슨 냄새 안 나요? 깡통 냄새 나, 하나 나는 것 같은데.
아,
그 님 인중 인중 냄새요.
아, 니터 오원들.
좀 잘 씻어요. 그러니까 더러워 죽겠네.
들어. 아, 그니까.
존, 존내 잘 씻어요.
그니까.
오늘 하루에 두 번 씻는데.
그 그러니까 그 왜 왜 왜 뭐 뭐 뭐? 그 왜 또 걸리지? 씨.
웨이도요?
웨이도형은 귀 이어폰 오래 끼고 있으면 걸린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안 씻어서 그런 겁니다.
아, 귀를 좀 말려야 돼.
그러니까
맞긴 해.
아니 씻어서, 오히려 씻어서 생긴 거죠. 정확하게는 씻어갖고 물
어,
시그마 시그마.
들어가서.
시그마 했네?
이거 그냥 쭉 들어갈게.
확인? 그래 왼쪽.
아이들 그래.
아이고 힐 밴.
트레원 트레원.
아이고야 까비. 아들이 너무 안 맞아.
들어와, 그냥. 에?
어떻게 들어가? 이걸 어떻게 들어가?
저 그냥 뒤에서 대기 중이거든요?
에, 에, 바꿔야겠다 바꿔야겠다.
괜찮아죠?
메르시 했네?
덕점 그냥 죽어야 될 듯.
잘 가요.
이거 조합 바꾸자.
파라마 여기 그냥 아무도 몰라서
루시오 빼자. 루시오 필요 없어.
오케이.
우양이라, 우양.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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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뭐야? 확인?
리퍼 해도 되는데?
일단 하자.
일단 이미 들어와 있어가지고.
뒤에 살아 계셔갖고.
아, 근데 안 왔으면 것 같긴 하고.
아,
이거 타코님 먼저 해킹해드릴까요?
설마?
아,
맥반?
아씨, 피관리 좀 해봐.
지금.
시가 개피.
어우, 좋됐다. 나이스.
나 힐 좀.
다 개피인 중.
힐 좀!
죄송합니다. 딜한다고 바꿨어요. <laughs>
<laughs> 오케이, 유튜브 각 깔았다. 유, 유튜브 각, 오케이.
실버 제 딜을 주었거든요.
일로 일로 와. 트레 일로 와. 트레 앞으로 와. 아, 뭐야.
감사합니다.
그래, 나도 그런 식으로 하겠다, 이거지? 아, 알았어, 맘.
예, 한입 성공.
맘 알았다. 어떻게 하고 싶은지.
리퍼 해도 돼, 리퍼 해도 돼, 리퍼 해도 돼. 이거, 이거, 이거 이쪽 막아줘봐. 이쪽만 막아줘봐.
메르시 개피?
에?
하겠습니다.
가, 가지는 말고, 가지는 말고.
어이가 아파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저 화물 이제 미는 중. 맥클 던졌네.
나, 나, 나 이러면 안 돼. 나 이러면.
빨리. 맥 개피. 나이스.
그래도 아니네?
아, 아니, 뭐야. 화물이 날 밀어, 이렇게. 누가 날 미나 했네.
화물한테 미움받는 shaming.
트레 트레?
어쩔 수 없어. 가자, 또레이서야.
공 있긴 한데.
나이스.
그래?
야, 메르시 잡아라, 저거 너.
화물 열심히 인중.
아니 이거 이거 나 너 나가지 마. 안 나가도 돼.
아, 까비.
아, 가비?
오, 매우 잘 쏘네.
이거 나 오면 할 거야.
야, 일로 온다? 일로? 방으로?
아, 씨발 못했어.
예?
뭐야, 이거 뭐야.
잘 가요.
아, 아.
버려.
아니 아니 스톡샷 가던 거 하려다가 시- 실패했어.
손절.
좀 천천히 할 걸.
빠르게 손절.
아, 나도 급했다.
어, 뭐야.
쏘리 쏘리.
밝게 개피. 아, 살려주세요.
아, 급했네. 나이스. 좀 천천히 해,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해야 돼.
야, 부활 못하게 해봐, 이거.
이거 다 오 퍼, 오 플러스 오 층?
부활 못하게 해야 돼, 부활 못하게 해야 돼.
털에 주세요.
한 번만 홀딩 해주고.
트레 개피?
막아줄게, 막아줄게, 막아줄게.
메르시 완피.
메르시필.
꿀장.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아, 스킬 없는 거야. 가봐봐.
필전 좀 리퍼.
여기, 여기. 여기, 네오씨, 네오씨.
와이 하나, 그래.
여기, 네오씨, 네오씨. 리퍼 가, 리퍼 가, 리퍼 가. 여기, 여기.
들이대.
<laughs> 저거, 저거.
나이.
<laughs>
나이스, 나이스.
윈스 나왔어요, 상대.
야, 뭐 있는데? 뭐 있었는데?
이런 아픈데?
리퍼 힐 안 돼요.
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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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앞으로 오면 주방 돼, 앞으로 오면.
트레 콜 하면 제가 그냥 오토 줄 테니까 오토 먼저 가죠, 이번 턴에.
약방.
아, 이거 그냥 들어야
도망 가능?
고, 고, 고. 기다려봐, 때려줘야겠다.
나이스. 아, 이거 간다.
야, 야, 야.
생각보다 뒤로 던졌구나.
마, 마테레 가능하겠죠?
헤헤헤, 이겨, 아,
가능합니다.
아니, 그, 너무 안 가도 돼.
이겨, 이겨, 이겨.
어, 너무 안 가도 돼.
아, 이게 그냥 그 하면 이겨요.
그냥 견, 견제만 해도 돼.
하면 이겨요.
어.
그쪽 빠지시면 힐 됩니다.
아포, 아포, 아포!
위로 올라간다. 그래.
피나 트레 갖고 우리 자력.
나 힐 한번.
살리는 살리는 살리는.
나이스 케어.
트레 개피.
뒤에 맥크리.
어?
천천히 봐. 주방 없어?
위치 잘못 뛴 것 같은데?
어쩜 잘못 낀 것 같은데? 나노, 나노에다가?
나이스. 윈스, 윈, 아유.
이거 뒷라인 잡죠 그냥?
나 힐러 둘 다 맞고 있거든?
대체 민서? 저 커버 좀 커버 좀. 오양 커버 좀.
이걸 살려고?
어, 미안하다.
아, 이 사람 제가 안 살렸다고 그때 복수하시네.
아니, 아니. 나 트레 보고 있었어.
<laughs>
내가 죽어야겠다. 아, 나 궁만 쓰고 바꿀게요.
오케이.
김덕사 어딨어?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리퍼 궁 기다려보셈.
왜 어느도 없어?
그냥 자탄, 자탄 리퍼 하자, 자탄 리퍼.
아, 나 왜 이렇게 트레를 못 뭐야?
안전, 안전하게 한번 하자, 안전하게 한번.
나한테 맥크리,
덕춘 들었죠?
그러니까 이랬는데
나한테 맥, 뒤에 맥, 뒤에 맥,
뭐야.
나이스.
뒤에 맥, 뒤에 맥, 뒤에 맥. 지하에 맥.
앞으로 당겨, 앞으로 당겨, 앞으로 당겨.
캘 수도 있어요.
트랙 에피.
가능?
트래커?
뭐야.
주방에서 주방에서 가도 돼 가도 돼.
막
아니 자탄이 빠자니까.
<laughs>
아니 자탄이 빠자니까.
이거 자탄 정매다. 각 진짜 예쁜데? 나이스.
이런.
뭐야? 뭐야? 나이스.
이분님 놓으셨구나.
이게 제 개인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자탄 리퍼 궁이 별로 안 좋아요. 사실 그냥 평타로 쓰는 게 더 세.
자탄 value가 좋은데
그, 근데 어차피 한 번 한 턴에 미는 거였어가지고 괜찮지 않았을까
그렇긴 하죠.
그것도 맞긴 해요.
싶은데.
근데 결과적으로
맞긴 해요, 셰인님 말도.
뭐, 뭐, 걔 결로 아 결과적으로 밀었으니까.
이게 더 좋긴 했어요.
근데 뭐
<laughs> 그지요.
리퍼 궁 value 나오려면은 오버워치 원 때 그냥 미친 핑, 팽이 그 시절까지 돌아가야 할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애초에 리퍼 궁 쓸 때 거의 일 인궁 아니면 이 인궁만 써가지고 네, 게임할 때.
오늘 나 모콩님이랑 나노리퍼 해가지고 파츠 두
한 명 골라서 피시잖아요.
얌체.
번 먹었.
<laughs> 그냥 한 명 사이드 먹을 때 확실하게 그냥 간다는 느낌으로 궁 쓰는 편이라.
한 명 말리, 말리게 만들려고 엿먹으라 궁 써도 돼, 돼 있잖아요. 게임 내내. <laughs>
저 내션 때도 많이 그러잖아요. 그냥 골 받으면 바로 궁 켜버리잖아, 난.
꿀잼이.
얘들아, 내 위치 좀 봐봐.
싫은데?
뭐 되고 어디? 봐봐라 좀 뭐야?
어딨어?
<laughs>
아 패작.
사라졌습니다.
그래, 간다.
이 사람 뭐야?
어,
야, 젠야타, 젠야타.
오케이 오케이.
젠, 젠. 볼, 볼젠.
볼?
볼 볼 볼. 가볼래 가볼래?
볼 오른쪽 돌았어요?
오른쪽?
언제가 언제가 힐 밴 먹었어 힐 밴 먹었어.
지금 가야지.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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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피.
아 뭐 간다며. 아니 씨.
맞지? 캐리, 캐리, 캐리.
아니 씨. 아 씨, 나 메카 터졌잖아. 아니 간다길래 내가 앞으로 쭉 찔러줬는데. 아니
뭐
간다는 게
내 메카.
있나 보지?
아 나 죽었어. 아 내 메카.
우리 탱커 간다는 거였어요?
아 그냥 탱 바꿀 것 같은데 느낌이. 그래 그래.
아니, 아니, 볼, 볼, 볼.
아니 뒤로 아까 뒤로 빠졌잖아. 안 바꾸나?
솔저였나?
오른쪽으로 쭉 들어온다, 이거.
볼 오른쪽 돌았어요.
그러니까 천천히 해봐. 나 없어. 와 나 메카 다 켜주고 그냥 들어가는데.
볼 개피.
나이스 나이스. 한번 천천히 천천히 한번 천천히.
볼, 볼 개피? 나이스.
아이고 씨.
이렇게 성합 받았다.
젠, 젠, 젠.
물러갈 준비됐나? 물러갈 준비됐나?
아, 나 됐지?
몇 개?
우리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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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Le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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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하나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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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부터.
나이스.
혹은
오, 그거 나왔다.
그냥 괜찮아. 내가 막아줄게. 편하게 여기, 아, 편하게 끌려, 편하게 끌려, 편하게 끌려.
아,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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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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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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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편하게 끌려, 편하게 끌려. 내가 막아줄게. 죽으면 안타까운 거고. 이거, 이거 왜 이 층 아무도 안 먹어 우리?
저저 점프.
아, 먹고 있구나.
끌렸고.
아니, 편하게 끌리라면 자기가 끌리면 어떡하노?
우리 디바 방어 직접.
그러니까. 그거 나도 계획이 없었는데.
어, 나 방울 없는 거야.
트랙 해야 안 돼요, 그쪽에. 저 가는 중.
야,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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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방 들어왔다.
이거 정말 그냥 뒷라인 노리죠?
지금 나오라고.
아, 잘못 찍었다. 이상한 거 찍었다.
야, 하나, 하나, 하나.
예? 퍼포먼스.
두루치기, 두루치기, 두루치기. 막았어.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디바 나왔다.
응?
어, 이거? 죄송합니다. 던졌습니다.
아, 진짜 또 죽는다, 또.
아!
아, 또 잘못 찍었다, 특전. 아, 씨.
죄송합니다. 아.
아, 근데 저 푸른 곰팡이 별명은 언제 생긴 거예요?
아. 아, 이게 또, 씨.
아, 우리 우양이 또 먼저 짤?
아, 그냥 개빡치다, 그냥.
<laughs>
아, 진짜.
아니.
아, 씨, 뭐, 뭔데?
좀 던져줬습니다. 어때요, 뭐.
아, 저 분위기 좋으면 이렇게 초를 쳐요.
아, 키리코. 저 빼꼼샷 개띠껍다, 진짜.
또 제가 또 풀터칠 때 한시를 하거든요.
어, 어, 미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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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초를 치네.
아, 미안. 아, 미안.
아,
아, 여기다 초를 치네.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괜찮아.
해자.
나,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이제 진짜 고만 돼, 이제.
트랙 공 줄 테니까 한번 가볼래요? 아이고.
야, 그건 반말이고.
지금?
그거.
힐 먹었거든?
몇 개피?
수면 먹었어, 수면 먹었어.
키리 개피. 나이스. 힐러 갈려요?
야, 너 죽겠다.
감사.
아이씨. 장난치나. 죽는 게 뭔지 몰라, 나는.
아, 진짜?
야, 하모.
그런 거 치고 데스가 좀 많으신데?
네 얼굴이요.
<laughs>
아, 맥크리 여기 못 올라가.
팩트. 일뿐인데. 맥크리 오른쪽에 거점 반.
어, 나 여기 안 보이는데?
빠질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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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휴, 팩트 맞다. 빼요. 순보.
안전하게 해도 돼, 안전하게 해도 돼. 어? 트레 할 수 있어요?
트레 살아요, 트레 살아요.
어, 이 층에.
이 층에 디바 갔어요.
아. 자!
디바 박았다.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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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나이스.
죽으면 대머리다.
오케이. 대머리 아무도 없고.
이걸 왜 뭐지?
이 층에 솔저?
야, 솔저 밀어줄게.
이제 키리. 키리 개피.
소적, 소적, 소적.
풀 케어줘, 풀 케어줘.
이거 안아볼래? 안아볼래?
온다.
맞았고?
밑에, 밑에 디바.
디바 지하에? 우리 디바 터진다. 어, 이거 살려주세요. 맥클 왼쪽.
할 수 있지?
아, 씨! 아, 아니, 씨.
아, 이상 엉덩방아 찍으려다가 죽었어.
아, 여기 어디야?
잘 가요.
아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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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괜찮아, 괜찮아. 이거 우리 성향 쓴 거야?
아니요, 상상이야. 우리 성향 이제 사라졌어요.
아니, 상대 우리 거야? 상, 상대지, 상대지.
예, 상대요, 상대요.
그럼 상대 뺐고, 그거 못 뺐나?
아니, 메카를 어디까지 가서 타는 거예요? 물어나 보자, 나.
<laughs>
<laughs>
엉덩방아 찍으려고 그래서 상대 축제 한가운데 가시던데.
그니까, 미쳤어.
아!
한번, 한번 하자, 한번.
어이구야, 맥클 왼쪽에 돌았어요.
네.
솔자 같이 돌았다.
아, 내가 다.
아, 사, 살아, 나 살아야 돼.
아, 잘못 눌렀다.
뭐야, 아니, 궁 뭐야, 이거.
잘못 눌렀습니다.
아니, 왜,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아까부터 계속?
아, 나 속도 안 타졌어. 속도 안 맞아가지고. 상, 상관없는 거야, 상관없는 거. 맥 상관없는 거.
아니,
맥 상관없는 거.
또, 씨, 개빡치네.
뭐가, 뭐가.
성광인데요?
야, 초가 지금 내가 죽은 지가 언젠데.
아니, 씨, 몇 번 던지는 거야.
실수 취소하라고 눌렀어요.
이거, 나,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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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사이드에 키리가, 키리가 보고 있는데.
어이구야, 킬 잘 썼다.
아! 제발, 그만 주고 와봐.
키리 하고 있는 건데.
나 일단 비빌게. 터치는 되는데. 아니, 터진다.
아, 방울 잘못 썼어. 아, 방울? 아, 방울을 내가 네오한테 던졌네.
아, 상대, 상대 살리려고?
어.
<laughs>
살려주세요.
<laughs> 아, 잘못 눌러가지고. 아이고, 나 방금 나왔어.
아, 아비?
야, 너 탭 누르면 보인다. 관전자는 탭 누르면 보여. 이 층에 디바 있어? 나 키리는, 아, 저 트레는 케어.
어.
네. 어어, 뭐, 뭐야, 뭐.
아비? 이 층에 솔자.
빠져, 빠져.
그렇게 했어. 디바 커버 안 돼요? 아이고야. 킬 좋아 살아났는데 이렇게 못
그냥 와봐, 그냥 와봐.
여기 뭐야?
뭐다, 뭐다, 뭐다. 나 못 가.
맥클이 오른쪽에. 아이고야.
아, regroup 좀 합시다, 아저씨들.
디바 터졌어요, 저 이런.
디바 그냥 살, 어, 뭐 살 수 있어?
못 살아요, 저거.
아!
Regroup 하자 했다. Regroup 하자 했다. Regroup 진짜 하자고 했다. 아, 말했다.
이걸 왜 안 되는 걸 어떡하노?
Regroup 하자고 했다. 탱커 빨리 태어나라고 했다.
길게 열면서 가면 될 듯?
빨리 오삼. 화물 안 밀잖아.
아.
화물 안 밀잖아. 지금. 한 번만 터치 한 번만 가자.
아, 비벼, 아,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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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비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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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아야, 되겠다. 내가 할게. 그거 죽으면 안 돼, 나와, 나와.
아이고, 살았다. 나이스 주방. 뒤에다 디바 있어요.
솔저 개피?
솔저원, 솔저원. 나 화면 치고 있을게, 일단.
아, 힐 받아, 힐 받아.
나 방벽이 없다.
솔저 반.
천천히 해볼게.
저희들 솔저 여기.
오트 가죠? 뽕 주실 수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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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빠졌어, 빠졌어. 여기, 여기, 여기.
디바 가요?
나 힐 한 번만.
하고 있어. 잠깐만 천천히 해. 코치가 못하게 하는데.
막아줄게.
와, 죽을 뻔했다 진짜.
에이, 진
안 죽어요. 저, 아이고? 이건 죽겠는데?
오우씨. 나, 나, 나. 나 드르렁, 나 드르렁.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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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아, 나 완전 실패.
아, 이게 안 떠?
나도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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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필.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나도 필, 나도 필, 나도 필, 나도 필, 나도 필.
미안하지 마. 불쾌하는 거야, 불쾌하는 거야, 불쾌.
곧 자탄 차요.
잡았어, 잡았어, 해, 해.
볼게요, 볼게요. 나이.
와, 씨.
캐리.
캐리.
Yo, shit.
거우, 야, 잘 쏘더라.
아, 네오님 지금 에임 진짜 빨딱 섰어요.
와. 근데 저거는 근데 너무 대놓고 있지 않았냐?
좋네, 어, 좋네. 근데, 그래, 아니, 내, 내 대를 맞아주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거를.
아니, 다 앞에 쏠려 있잖아요. 저 나갔죠?
<laughs> 아니, 뭐.